현재 변신 마법 인형을 제외한 다른 메인 비엠은 전혀 기획하고 있지 않습니다. 패키지의 경우에도 변신 마법 인형 일부 소모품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의 할인을 제공하는 정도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반이나 변반과 같은 게임 내에서 보스 쟁탈을 통해 획득하여야만 하는 액세서리를 착용하기 위한 슬롯만을 남기고 비엠 액세서리 슬롯은 존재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리니지 클래식 서비스 관련 주요 큐 앤 에이 안내가 나왔는데, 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지금 보니까 뭐 여러가지 뭐 루머다 아니다라고 얘기를 막 하잖아요. 지금 보면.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리니지 클래식 개발실입니다. 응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뭐 이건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캐릭터 생성까지 오픈되니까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일단은 요 내용 보고 요 밑에 내용을 보고 이 게임이 계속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 내용을 보면 변신 마법 인형 등급의 시스템이 존재하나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변신 이런 것들은 존재 안 하고 신화 전설 이런 컬렉션 존재하지 않고 계획도 안 한다. 뭐 당분간은 안 하겠죠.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시절 리니지 감성에 복원하겠다. 자, 두 번째 내용부터. 일단 여기까지는 제가 최대한 예상 가능한 얘기였어요. 변신 마법 인형이 안 나올 거라 생각해요. 나도 클래스는. 클래식에서는 저게 나오면 이제 욕을 태백으로 쳐먹을 거기 때문에 절대 못 나오지. 근데 중요한 건 두 번째 내용이야. 자동 플레이 시스템은 유료로 제공되나요? 도입된다고 해도 유료로 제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이 뭐냐? 도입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동 시스템으로. 자, 이 말은 리니지 리마스터, 리니지 M, 리니지 투엠 뭐 이런 게임들이 오토가 있잖아요. 그런 게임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도입된다 해도 도입을 하지 않겠습니다가 아니라 도입된다 해도 유료로 제공하지 않겠습니다. 그 이 말인즉슨 뭐냐? 도입할 수도 있다. 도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이 말은. 왜냐면은 어, 린저씨들의 사냥을 보조해주는 시스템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는. 그래서 유료로 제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건 뭐 이거는 맞는 얘기인 것 같고, 유료로 제공하지 않더라도 도입은 할 예정이다라는 얘기 같아요. 제 생각에는 오픈하고 나서 아마 이월 칠일 오픈하고 십일일 날 이제 월정액이 들어가는데, 월정액 들어갈 때 그때 아마 도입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주일 고생해보니까 자동사냥이 필요하지, 자동사냥 넣어줄게, 요런 방식으로 아마 제 생각에는 일주일 뒤 정도 생각해보고 사, 오일 정도가 프리시즌이니까 그 프리 오픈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오픈하고 나서 월정액 들어갈 때 아마 그때가 자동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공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 플레이 시스템은 오픈 이후 유저 피드백과 실제 플레이 환경을 면밀히 확인한 후 도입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지만 도입할 것 같아요. 무조건. 도입이 된다고 해도 이는 온전히 유저 여러분들의 플레이 편의성을 제공해드리기 위한 것이며 리니지 클래식 본연의 이 재미를 해치지 않는 방향, 해치지 않는 방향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자동 플레이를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유료로 내진 않겠다. 자동은, 오토는 그냥 오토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겁니다. 쟤는, 저는 이 내용이 계속 상징적으로 생각되는 건 뭐냐면 오토를 낼 예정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냥 오토를 낼 거고, 오토를 내는 거는 반응을 보고 유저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 들면 바로 낼 것 같다 생각 듭니다. 물론 이제 엔씨가 그렇게 느끼겠죠. 그래서 아마 자동 플레이는 무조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리니지 클래식 패스 상품이 도입되나요? 야, 근데 엔씨가 봐봐. 선생님들 이 클래식이잖아. 맨날 클래식이다, 옛날 게임이다, 우리가 맨날 무슨 뭐 리니지 감성이다, 가슴이 두근 뛴다, 인병을 동간 인병을 다 떨어도 결국 패스권이고 뭐고 캐시고 다 판다고 전부 다. 보면은 도입될 예정입니다. 시즌 패스 시스템은 다른 게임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미션 완료 후 보상을 획득하는 구조의 인게임 시스템. 아니 근데 패스가 있었냐고 옛날 리니지에. 정신 차려 진짜. 패스가 있었냐 말이야 이게. 클래식 게임 특성상 초반 육성 난이도가 높은 점을 고려하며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보조 수단으로 기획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캐시가 팔아먹는 거는 캐시로 팔고 돈으로 팔아먹는 건 플레이어 여러분들의 힘듦을 보조해주기 위한 방식으로 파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리니지 클래식의 경우에는 시즌 패스는 기본적으로 레벨 달성에 따라 보상을 획득하는 구조로 최대 사십 레벨까지 레벨에 따라 성장에 도움되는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보상의 경우는 물약, 주문서 등 게임 내에서 획득 가능한 소모성 아이템 위주로 구성되며 과도한 성장 격차를 유발하는 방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글쎄요, 패스 사는 사람 안 사는 사람 차이 크겠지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 시즌 패스 있잖아요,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이게 이제 무료칸, 유료칸인데 유료칸이 얼마나 더 팔지 몰라. 솔직히 패스를 판매한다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선생님들 이 생각하는 거죠. 일반으로 파는, 일반으로 이제 그 아데나로 살 수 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유료로 파는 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닐 수도 있어. 추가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 <laughs> 여기서 끔찍한 건 뭐냐, 패스만 세 개, 네 개씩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선생님들이 패스를 안 팔겠다 얘기한 게 아니에요. 그거 패스 판매할 수 있죠, 보조수단으로. 그러나 여러 개, 한 개만 판다고 얘기 안 했잖아요. 한 개, 한 줄만 판다고 얘기 안 했잖아. 뭐 패스가 삼 종이 될지 사 종이 될지 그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은 어차피 나오는 건데 이거는 기본이니까 밑에 이제 유료로 구매하는 게 패스 패스권, 패스 플러스권, 플러스 플러스권 이렇게 해서 팔 수도 있는 거죠. 팔겠다 얘기했으니까 이제 패스는 무조건 파는 겁니다. 성장 격차 이걸로 납니다. 무조건. 이건 무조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리니지 클래식이라는 걸 기대를 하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하냐 도대체 몇 번을. 뭐 장비나 이런 거는 뭐 안 팔겠지만 뭐 어디 뭐 패스 해가지고 뭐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뭐 물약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 뭐 예를 들어서 젤데이나 뭐 물약들 이런 거를 아마 위주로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게임 내로 하- 얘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아데나 또는 유료 상품을 통해 추가 구매하실 경우 좀 더 큰 혜택을 받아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패스를 하나만 팔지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리니지 클래식이라는 게 그게 그렇게 선생님들한테 쉽게 올만한 게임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계속 뭔가를 판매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얘기해서 또 판매를 하잖아요. 지금 보면 이제 패스권이나 이런 거 다 팔잖아. 그래서 지금 계속 유언비어가 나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유언비어라고 얘기하기도 어려운 게 지금 공식 플랫폼에서 이미 판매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게 유언비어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리니지 클래식의 관심과 시장 주목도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유언비어 및 가짜뉴스가 무분별하게 시장에 유통되고 있다. 개발진은 리니지 클래식에 기대하고 있는 유저분들에게 혼란을 야기하고 있는 유언비어, 가짜뉴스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대응할 예정이다. 고소하겠다 이겁니다. 계속. 그러니까 엔씨가 우리 이렇게 안 할 건데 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거 판매하는 순간 너희 거짓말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나중에도 판매하잖아. 그러면 이렇게 유언비어 가짜뉴스라고 얘기했던 거 다 거짓말 되는 거라고. 정신 이거 똑바로 차리고 얘기해야 돼. 이런 얘기는 엔씨가 자기들이 앞날을 지금 생각 안 하고 지금 고소하고 막 하는 것 같은데, 아니 본인들이 봐봐. 아이온투도 아까 전에 그래서 긴급 라방 했잖아. 지금 안 팔겠다 해놓고 팔아가지고. 근데 지금 리니지 클래식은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데 안 팔 것 같아 이걸? 아니 같은 엔씨 게임인데 어떻게 안 판다는 거야? 거짓말하는 거잖아 이거. 그래서 의도적인 왜곡, 확산 행위에 대해서 그에 준하는 조치를 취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글쎄요, 엔씨소프트라는 회사가 지금 신뢰가 있나요? 죄송한데 지금 아이온투 긴급 라방을 할 정도로 지금 뭐 소통을 잘하고 얘기하는 아이온투마저도 지금 긴급 라방을 하는 상황에서 자기들이 얼마나 소통을 잘하길래 이 가짜뉴스라는 게 있다는 거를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죠. 가짜뉴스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나와봐야 아는 거 아닌가? 확실하게 나오는 것도 없잖아 지금. 그리고 그 다음에 내면 어떡할 거야. 그리고 만약에 그래서 캐시나 이런 게 나, 나중에 도입됐어. 그게 가짜뉴스로 신고당한 사람이야. 근데 나중에 되니까 캐시가 도입된 거야. 그럼 그 사람은 어떻게, 그 사람이 이미 처벌을 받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 그 사람 고소받고 기업한테 고통받고 하는데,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가짜뉴스가 어딨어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러니까 이 여태까지 가짜뉴스니 뭐니 이렇게 얘기해서 얘기하는 것 중에서 아, 제대로 된 게 없었잖아 지금까지. 리니지 더블유도 마찬가지고 거짓말 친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거를 가짜뉴스로 신고하겠다고? 그러니까 개인 기업이 일반인을 그냥 눌러버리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힘으로. 그러니까 지금 리니지 클래식 서비스 주요 큐 앤 에이 관련해가지고 공지사항이 일단 올라왔지만 제가 봤을 때는 유료 패스권, 그 다음에 유료 캐시 아이템, 유료 뭐 이런 것들을 판매할 준비를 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열한 시 이십오 분에 올라왔는데 <laughs> 이거 뭐냐, 아까 한 시간 전에 올라왔구나 이것도 새로. 자, 내용 한번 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시월 이십일 날 큐 앤 에이를 올렸잖아요, 그죠? 그때 이제 패스권도 팔 거다, 자동사냥도 나올 수 있다, 그 다음 피씨방 뭐 요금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관련 피드백이 올라왔습니다. 일월 이십일 날 공지되었던 큐 앤 에이 공지 관련 유저 여러분들의 많은 우려와 부정적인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저희 개발진들은 유저분들께 약속드렸던 클래식 본연의 모습을 지켜가고자 어제 공지드린 일부 설정에 대한 변경사항을 아래와 같이 알려드립니다. 시즌 패스 유료 판매 관련 조치사항. 시즌 패스의 도입 취지는 클래식 서버의 특성상 게임 극초반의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형태로 기획되었다. 뭐 물약, 순간이동 주문서, 뭐 아니면은 뭐 젤데이 뭐 이런 거 팔았겠죠. 그래, 그런 걸 팔려고 했는데 추가 보상을 아데나 또는 저렴한 상품으로 묶어서 제공하자, <laughs> 제공하자는 취지였습니다. 클래식인데 이런 거 주겠다라는 거죠. 지난 안내 이후 여러, 여러 커뮤니티와 유저 여러분들의 동향을 살펴본 바 클래식 서비스에 해당하는 시즌 패스의 취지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는 의견에 공감하여, 아 뭐야 이거, 아니 관련 시즌 패스 유료 보상을 전부 삭제하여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뭐야 이거. 야, 엔씨 대단하네. 야, 이거 간 보고 있었구나 이 새끼들 올려가지고 간 살짝살짝씩 보는 거네. 야, 대단하다. 음. 이렇게 올려가 이게 이게 기업인 거 봐. 보니까 이렇게 살짝 한번 올려보고 아 욕먹을 것 같은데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후퇴, 이런 느낌으로 가네. 야, 이게 엔씨구나. 야, 대단합니다 역시. 야, 이러니까 중견기업인 거야 이게. 야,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우리나라 이제 총 자산 삼조 구천억 기업 답습니다. 그래서 유료 보상을 삭제하여 모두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패스를 통한 레벨업에 따른 소모품 제공은 그대로 두어 초반 어려움 해소에 도움을 드리고, 유료 패스 상품을 삭제하되 유료 보상에 있는 상품을 일부를 무료 아데나 보상을 추가하여 혜택을 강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덴으로 구매할 수 있게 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욕을 하도 처먹어서 지금 일단 살짝 올려봤어. 아니 느낌만 보려고. 솔직히 나 내가 같아도 그렇잖아. 솔직히 나도 욕먹기 싫으니까 이거 살짝 올려서 느낌 한번 보는 거야. 그냥 어떤 반응이 올까? 이 카드 같은 거 있잖아. 살짝 놔둬가지고 반응 한번 보고 어? 아닌데? 살짝 빼는 거지 느낌으로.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살짝 빼고 이렇게 가는 거죠. 편안합니다 아주 그냥. 역시 엔씨소프트가 대단해요. 이렇게 또 하는 거지. 그 다음 어, 피씨방 다중 클라이언트 설정에 대한 조치사항. 피씨방 다중 클라이언트에 대해서도 유저 여러분들의 우려를 고려, 고려하여 클라이언트 정책을 새롭게 설치하겠다, 설정하겠다.
일반은 일 피씨당 이 클라이언트, 피씨방도 일 클라이언트당 이 피씨, 아, 일 피씨당 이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일 클, 하나당 이 클이란 얘기죠. 피씨방 혜택. 이 클라이언트는 장사, 보조법사, 보조 캐릭터 등의 활용을 최소한 장치로서 유저분들의 편의를 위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고, 이 점에 있어서는 유저분들의 널리 이해해 주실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우리 피씨방 그 파는 거 그대로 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같은 이제 구성은 그대로 가겠다라는 얘기죠. 피씨방 클라이언트는 뭐 솔직히 혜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줄지는 모르겠지만 클라이언트 혜택 요것도 돈이 좀 될 사업이긴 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요거를 준비하는 것 같은데, 요것도 근데 이거 인게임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 조금 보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플레이 피씨방 이 혜택은 나중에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이건 어떤 혜택인지를 몰라서 요건 나중에 나오면 나, 나오고 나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니지 클래식은 새로운 게임을 시작한다는 의미 이외에도 새로운 즐거움을 드리겠다는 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개발진 일동은 항상 유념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지만, 자 보세요. 시즌 패스는 결국 철회가 됐습니다. 시즌 패스는 철회가 됐지만 자동사냥은 어떻게 됐어? 내용이 있어요 없어요 선생님들? 자동전투 내용이 있습니까 여기에? 없습니다. 클래식이라고요? 일단 주세요 그냥. 클래식 어디 갖다 줘 그냥. 무슨 클래식이야 이게. 아니 시즌 패스 안 팔고 피씨방 클라이언트 이거 되면 클래식입니까? 그 자동전투 넣을 수도 있다잖아 지금 간 보고. 자동전투 넣으면 또 이제 아이나사드 같은 그 경험치 획득 거 팔겠죠. 그리고 시즌 패스야 당장 안 팔겠지. 뭐 그 다음에 아 팔지 안 팔지 그거 알 수가 없죠 그 다음부터는. 큐 앤 에이에서 이렇게, 야 근데 진짜 엔씨가 대단한 건 하루 동안 공지를 올려보고 간을 살짝 살짝씩 보고, 아 이거 좀 욕먹을 것 같은데 싶으면 살짝 빼는 거, 이거 진짜 잘하네 요즘에. 예전에는 그냥 진짜 자기들 그 뭐냐 그거대로 밀어붙였다고 하면, 진짜 이제는 그 살짝 던지듯이 고양이들한테 이렇게 추루 던지듯이 살짝 반응 한번 보고 어 아닌데? 그럼 살짝 빼. 근데 중요한 건 주듯 안 주듯 이렇게 들고 있는 정이야. 그, 그, 그걸 들고 있다고 아직도. 중요한 건 이걸 빼지를 않아요 절대. 간 주는 거를, 간고등어를 안 빼. 여기서 추루를 안 뺀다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알, 핥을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후속 조치 안내까지 나온 거 보면 엔씨가 조금 상황에 대해서 뭐 심각하게 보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는 뭔가 돈을 빼먹을 수 있는 방법을 최대한 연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엔씨소프트 입장에서. 그래서 일월 이십이일 큐 앤 에이에 대한 후속 조치 안내였는데, 과연 엔씨소프트가 기존의 클래식이 진짜 나오는 것처럼 개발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저는 어려울 거라고 보는데, 과연 엔씨소프트가 진짜 약속을 지킬 것인지, 그리고 제대로 된 이걸 볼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씨소프트라는 회사가 진짜 대단한 회사야 여기.